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이 문재인 정부의 대일 프레임에 대해 좌파 내지 국익 저해, 총선 프레임 같은 날선 비판의 목소리를 내는 데 대해 정부와 여당뿐만 아니라 야당과 시민사회에서도 비판 여론이 일고 있는 가운데 연일 황교안 한국당 대표와 나경원 대표는 정부에 대해 대립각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러한 한국당의 입장에 대해 더불어민주당이 이해식 대변인 명의로 논평을 내놓았습니다. 오늘 오후 국회 정론관에서 오후 현안 브리핑 시간에 이해식 대변인은 자유한국당 당대표와 원내대표는 정부 여당에 대한 비판이 지나쳐 아베 정권에 굴종하는 데로까지 나아가는 우를 범하지 말라고 한국당의 행태를 질타했습니다. 자유한국당의 문재인 정부에 대한 비판이 지나쳐 비난과 비하 수준이 된 지는 이미 오래되었다고 전제한 뒤 그러나 굴종적인 친일 사대주의로까지 나아가면 곤란하다며 비평했습니다. 이어 황교안 대표는 오늘 최고위원회의에서 우리 외교 역사상 이렇게 사강 외교가 모두 무너져버린 사례는 단 한 차례도 없었는데도 이 정권은 대한민국을 더욱 고립시키는 셀프 왕따의 길을 고집하고 있다고 발언한 것에 대해 비판의 목소리를 높여나갔습니다. 황 대표는 최고위원회에서 한미일 공조가 무너지고 있고 북중러는 단단한 대우로 우리 안보를 위협하고 있다고 발언했습니다. 나경원 원내대표는 어제 자신의 페이스북 계정을 통해 국가안보가 총체적 위기에 놓여 있고 이러한 위기가 경제적 파탄을 초래하고 있으며 이 모든 상황이 문재인 정권이 자초한 결과라고 평가하면서 한미동맹과 한미일 공조를 가볍게 여겨서 우리의 대외적 협상력을 스스로 낮추고 휴지 조각이 된 구일구 군사합의를 여전히 붙드는 이 정권이 한국을 주변 열강의 동네북 신세로 만들었다고 말했습니다. 이해식 대변인은 나 원내대표의 글을 분석하면서 이는 일본의 이성을 잃은 행위를 질타하기는커녕 사태의 원인을 문재인 정부에서 찾고 있는 아베 정권의 인식과 다르지 않음을 보여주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또한 논평 말미에 국민들은 절제되고 품격 있되 강고하고 치열한 각오로 아베 정권의 비이성적인 경제보복에 맞서고 있는데 왜 대한민국 제일 야당은 나라에 대한 자존을 깔아뭉개면서까지 스스로를 주먹밥이라 비하하고 아베 정권의 야욕에 굴종하는 것을 해결책이라고 부추기냐며 한국당의 정부 비판에 날선 비평을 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